기업 대표님들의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스마트허브 생산 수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자체에서 별도로 10에서 20% 정도 보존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런 제도를 우리 스마트 허브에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스마트 선도산단으로 지정된 우리 스마트 허브가 성공을 거두어서 타 산업단지에도 모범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지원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지역에서 생산되는 제품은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을 좀 마련해 주시기를 바라며, 또 공사 같은 경우에도 이 수의계약이 한 2천만 원까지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감사라든지 여러 가지 저기 때문에 그냥 입찰을 붙여놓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 실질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이 일을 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실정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좀 더 우리 이 지역의 기업인들이 접근할 수 좋게끔 그렇게 바라겠습니다.
이 모든 기회가 되실 때 저희 이런 AC 직결형 같은 그런 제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서 많이 좀 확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그냥 이렇게 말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정말 올해 혁신이 없으면 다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기업 대표님들도 하신 말이 올해도 힘들고 올해도 힘들고 올해도 힘들었다고 계속 하셨는데 올해는 정말 살아남는 게 목표라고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마음에 두시고 꼭 돌아가셔서 좀 그런 마인드부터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이 스마트 팩토리는 제가 저기 그 미국의 GE도 가보고요. 중국의 그 충칭 생태 환경단지도 가보고 또 최근에 또 다음 달에 또 영국도 가보거든요. 그리고 가보면서 저는 제가 배우고 느낀 거는 우리 한국화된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어야 되지 미국화되거나 중국화된 거는 우리한테는 의미가 없더라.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퇴사를 해버렸으면은 징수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. 회사가 그 회사에 내는 거하고 그 근로자까지 다 내야 되는 그런 불합리한 경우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걸 한번 그 정책을 좀 입안하신 분들한테 전달해서 그 합리적으로 잘 해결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같은 좀 기술력 있는 회사들이 좀 모여가지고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클러스터라든지 자동차, 전기 자동차 관련된 부분들 아니면 그쪽에 관련된 배터리 팩 부분들을 그러니까 뭐 소프트웨어 부분들 저희 같이 이제 플라스틱 사출하는 업체들 이렇게 몇 군데 업체를 좀 모아가지고 좀 경쟁 업체들이 좀 이렇게 좀 열심히 일할 수 있게끔 그런 게 좀 많이 조성이 됐으면 좋겠어요.
그런 마케팅을 좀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그런 방향들이 없는 건지 그런 것도 여쭤보고 싶고요.
일단 그 수의계약, 기업 지역 제품에 대한 수의계약 이런 문제는 제가 알기로는 안산시 같은 경우 기업인 애우에 관한 조례라고 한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 조례 내에 지역 기업 제품의 우선 구매라든지 수의계약 가능 대상 품목이라든지 이런 걸 좀 지정을 해주면 아무래도 그걸 운영하는 우리 담당 공무원들이 좀 더 유연하게 그런 지역 제품을 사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
교통의 문제, 그리고 청년들의 그 근로 환경의 문제, 그리고 중소기업 지원제도의 창구 일원화 문제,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안산시, 그다음에 테크노파크랑 같이 논의를 해서 우리 스마트 허브의 전반적인 경쟁력 향상을 위한 부분이니까 그거는 뭐 스마트 산단과 뭐 별개로도 저희가 한번 좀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늘 부지사님도 한 달에 한 번 이상 현장에 나가서 말씀을 듣는데 이 기업이 집적돼 있는 반월 시야에 그런 창구 하나 만들어서 만약에 기업인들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그건 뭐 얼마든지 저희가 같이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뭐 계약제도의 경직성과 관련해서 말씀 많이 하셨어요. 납품 과정의 여러 가지 공정성 때문에 지역 특화 이 부분 부지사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 그 건설 분야의 신기술 부분은 아마 지금 그런 담당 공무원들이 꺼리는 문제에 대해서 좀 클리어해, 좀 마음 편하게 해주는 제도를 지금 경기도에서 도입을 결정을 일단 했답니다. 그래서 아마 아직 홍보가 지금 아직 안 됐는데 그 부분은 저희가 내용을 파악해서 지금 이원영 대표님이.
좀 객관적으로 신기술을 그 기업에서 설명하도록 하고 이거를 전문가하고 조금 그 직접 당사자가 아닌 그 제3의 그 공무원들로 하여금 이 부분을 공정하게 판단해서 실질적으로 가격도 싸고 제품 수준도 좋고 여러 가지 효과가 예상이 된다면 이 부분을 채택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도에 도입을 최근에 이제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도에서 좀 대답할 수 있으면 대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이런 부분들이.